늦가을의 정취가 짙어져가는 계절, 올해도 어김없이 울산을 대표하는 영남알프스 전국 산악대회가 열렸습니다. 전문 산악인부터 자연을 만끽하러 온 일반 참가자들까지 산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이 울산 영남알프스를 찾았는데요. 붉게 물든 노을과 황금빛 억새를 만날 수 있었던 그날 그 현장으로 함께 갑니다. 지난 11월 9일 토요일 이른 아침부터 영남알프스 곳곳이 시끌벅적한데요. 전국에서 영남알프스 산악대회를 참가하기 위해 많은 이들이 찾아왔습니다. 그중에서도 특히 줄이 길게 늘어선 이곳은 바로 간월재 선셋 하이킹.
저 대구에서 왔고요.
네.
여기 울산인데 이제 장거리 커플로 이렇게 사귀고 있습니다.
아, 장거리 연애.
네. 네.
데이트하러 어떻게 여기로 오셨어요?
네.
저희 간월재 한번 꼭 와보고 싶어서 이제 알아보다가 신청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누가 가자고 한 거예요?
제가요.
예, 먼저 왔고.
<laughs>
왜 어떤 거 보여주고 싶어서 가자고 했어요?
위에 되게 좋잖아요.
보통은 그냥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해지는 것까지 보고 오잖아요.
맞아요.
네.
좀 두 분의 사랑에 좀 어떤 뭐가 스파크가 더 튈까요? 어떨 것 같으세요?
더 뜨거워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내년에 저희 결혼 날짜 잡혔는데, 예, 그 전에 좀 이것저것 많이 데이트도 하고 싶어 해서 이렇게 참석했습니다.
아, 같이 좋은 추억 만들자고 한마디 해주세요.
651번, 651번 대본부에서 찾습니다.
오늘 11월 9일 이제 간월재에서 화성이랑 저랑 같이 이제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고 다치는 거 없이 무사히 건강하게 내려왔으면 좋겠습니다.
605번, 605번, 651번. 예, 확인해보고 입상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네.
혹시 프로포즈 하실 생각이?
651번, 605번 현장에 있으면 대회.
아직은 <laughs> 다른 날짜에 계획 중에 있습니다.
두 분의 행복한 결혼 미리 축하드려요. 올해도 이 간월재 선셋 하이킹에 울산을 비롯해 전국에서 500명의 참가자가 신청을 마쳤는데요. 선셋 하이킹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자연과 그다음에 또 이게 엄마랑 같이 이런 추억의 한 줄을 또 기억에 남도록 해 주려고요.
보통 평소에 산행은 이렇게 그냥 낮에 올라와서 낮에 오는데 오늘은 노을까지 보고 올 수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게 또 특별한 경험인 것 같아요. 그냥 집에 가까운 그 산인데 거기는 이제 가끔씩 뭐 한 1시간 코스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 또 밤에 하고 선셋이라는 그런 게 있으니까 '어 어떨까?' 하면서 또 여기 알프스가 참 이렇게 소문이 많이 났잖아요. 유명하고. 그래서 한번 와 보고 싶었어요.
화이팅!
화이팅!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울산 MBC와 인연이 있는 참가자도 있네요.
유로드 이제 13기 때 활동했던 2조 김주환이라고 합니다.
친구도 유로드 맞죠?
네, 같은 조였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때도 간월재 가봤잖아요.
아, 네.
네, 맞아요.
왜 왔어요?
이제 이번에 한 번 더 이제 같이 협동하고 좀 더 자연을 이제 좀 상쾌함 같은 거를 좀 맛보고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친구는 왜 왔어요?
네, 간월재 저번에 갔을 때 좀 재밌었어가지고 이번에 한 번 더 갈 기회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신청해서 가봤어요. 뉴로드 때는 이제 여름에 갔으니까 없었는데 이번에 그래도 가을에 가니까 확실히 좀 풍경이 예쁠 것 같고 사진 좀 많이 찍으려고요.
영남알프스의 멋진 풍경도 좋지만 이 행사가 더 인기 있는 이유는 바로 참가비가 무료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실 물과 간식도 주는데요. 하산 후 기념품까지 준다니까 챙길 수밖에 없겠죠.
이게 선셋이니까 일몰을 보고 나시면 출출하니까 드시고 힘내서 다시 하산하시라고 드리는 겁니다.
일몰 보시러 가신 분들 예쁘게 잘 보고 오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모두 안전하게 내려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후 2시 드디어 참가자들이 간월재를 향해 출발합니다. 모두 설렘 가득 들뜬 표정인데요. 복합 웰컴센터를 시작해 간월재를 거쳐 다시 복합 웰컴센터로 내려오는 약 4.5km의 구간입니다. 해발 1000m 이상 7개 산의 풍경이 유럽 알프스 못지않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영남알프스. 사계절 모두 아름답지만 가을을 빼놓고는 얘기할 수 없는 산이죠. 높은 산 넓은 초원에 펼쳐진 황금빛 억새 물결이 기대가 됩니다. 간월재까지는 넉넉 잡아 2시간이면 올라가는 비교적 짧은 코스지만 산행에 익숙하지 않은 등산 초보에겐 결코 쉽지 않죠.
코스 약간 쉬울 것 같은데 겁나
쉬울 것 같았어요?
네.
호기롭게 출발했지만 계속되는 오르막길에 조금씩 발걸음이 느려지는 참가자들. 그래도 혼자가 아닌 함께니까 포기하지 않고 힘을 내어봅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힘들어? 안 힘들어요?
네. 계단이 너무 많아요.
이런 것도 보고 해야죠. 예, 아빠니까 올지 데리고 오지.
어떤 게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
이렇게 이런 데 참여하고 또 같이 좋은 풍경도 보고 또 끝까지 올라갔을 때 그 보람 그런 것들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화이팅! 이것이 바로 산교육 아닐까요? 이제 반 정도 올라왔는데요. 처음보다 걸음들이 많이 더 느려지네요. 아이고, 여기저기서 곡소리가 납니다. 잠깐 쉬어갈까요? 3, 3, 5 자리를 잡고 앉아 출발할 때 받았던 물과 간식으로 체력을 보충하는 참가자들.
너무 힘듭니다. 오랜만에 운동해서.
누가 오자고 했어요, 여기?
작년에도 왔었어요.
작년에 왔으면 힘든지 알 건데 왜 또 왔어요?
아니, 그동안 1년 동안 운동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좋아서 올라가서 해지는 거 너무 좋아서요.
그때 너무 추워가지고 오늘은 특별히 옷을 많이 두껍게 입었는데 덥네요.
준비를 잘했네요.
너무 덥습니다.
더워 죽겠어요.
해 질 때 그 여러 가지 감정들? 슬픔도 있고 아름다움도 있고 산에 올라온 보람도 있고.
사실 이게 해가 질 때까지 이렇게 산에 있어 보는 경우가 잘 드물잖아요.
네, 근데 안전요원 같이 오니까 사람들 많이 오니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딱 1년에 한 번 뜻깊은 <laughs> 날인 것 같아요.
뜻깊은 순간을 함께하기 위해 500명의 참가자들이 다시 한번 힘을 내봅니다. 간월재까지 1.5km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구불구불한 임도를 걷고 또 걷다 보면 어느새 내 발 아래 내려다 보이는 가슴이 확 트이는 풍경을 만날 수 있죠. 여기까지 올라온 힘든 순간들이 금세 잊혀지는데요. 상쾌한 기분 느끼며 드디어 간월재에 도착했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어요.
선셋 화이팅!
먼저 도착해서 도시락을 드시는 가족들도 있네요.
저희 장모님 와이프.
어머님 연세가 올해
52년생입니다.
아, 오시는데 안 힘드셨어요?
하나도 안 힘들었는데요.
<laughs>
저도 이제 어머니가 연세가 더 드시면 함께 오기가 힘들 텐데 이렇게 그래도 이런 기회에 함께 해서 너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네. 음악회는 어떨 것 같아요?
음악회도 사실 기대가 많이 됩니다. <laughs> 궁금해요.
지난해와는 다르게 올해는 아쉽게도 구름이 잔뜩 껴 기대했던 간월재의 붉은 노을은 만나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선셋 음악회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영남 알프스에 울려 퍼지는 감미로운 팬플룻 선율과 황금빛 억새의 조화가 기가 막히죠. 늦가을 감성과 어우러지면서 참가자들에게 낭만을 선사하는데요. 함께 즐겨볼까요?
행사를 우연히 오게 됐는데 너무 좋은 행사고 또 분위기도 좋고 해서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데리고 오신 남편한테 고맙다고 해줘요.
고맙습니다.
분위기에 취해 흥에 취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참가자들.
뭐 노을은 사실 옛날에 얼마나 예뻤는지 산행 경험이 없으니까 이걸로도 충분히 행복합니다. 이렇게 멋진 기회 다 다른 분하고 함께 와서 더 많은 분이 즐겼으면 좋겠고요. 오늘 우리 이 팀 같이 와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이 행복한 순간을 오래도록 기억하려면 사진은 필수.
저희 아침에만 다녔는데 오후에 오니까 오늘 좀 못 봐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아까까지 해가 있어서 정말 좋았고 또 오후에 비치는 간월재는 다른 매력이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늦가을 산행의 참맛을 느낄 수 있었던 2024 영남알프스 산악대회. 특히 간월재 선셋 하이킹은 올해도 많은 분들과 함께했습니다. 겨울이 오기 전 이 계절을 좀 더 운치 있게 즐기고 싶다면 영남알프스를 추천합니다.